알파랑 베타가 다음 같을 때 다음 값을 물어봤습니다. 알파바랑 베타바는 각각의 켤레 복소수래. 자, 그러면 사실은 알파가 얼마인지 켜줬, 켜줬단 말은 알파바가 얼마인지 켜준 거잖아. 알파가 지금 삼 플러스 이 아이니까 알파바, 그러면 켤레 복소수도 사실은 가르쳐준 거랑 마찬가지죠. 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될 것이고, 이렇게 베타라는 값이 지금 보니까 일 빼기 i로 켜줬으니까 베타바도 얼마인지 켜준 거죠. 뭐 이렇게 베타바는 일 마이너스 i의 켤레 복소수니까 일 플러스 i가 되겠습니다. 물론 요 놈들을 다 집어넣고 계산해도 답은 나오겠지만 그럼 상당히 복잡해지겠죠. 요 놈 인수분해 하는 거야. 공통인수로 한번 묶어내볼게요. 요 놈 두 개의 공통인수가 누구야? 어, 알파바네. 알파바를 한번 묶어내보자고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고, 이렇게 요 두 놈의 공통인수는 베타바네요. 베타바로 또 묶어내면 되겠네요. 베타바로 묶어냈더니만 요 놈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죠. 그래서 또다시 알파 플러스 베타로 묶어내는 거지. 알파 플러스 베타로 또다시 묶어냈더니만 요 놈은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가 되는 거예요. 요렇게. 자, 알파 플러스 베타는 요 두 개 돼 있는 거잖아. 요 놈 두 개 더하면 얼마야? 사 플러스 i가 되는 거죠. 사 플러스 i가 될 것이고, 자, 요 놈은 뭐 볼 것 없이 요 놈이 켤레 복소수죠. 두 개 더해보니까 얼마야? 사 마이너스 i가 되는 거 알겠지? 이렇게 해서 문제 풀면 켤레 복소수끼리 곱하면 앞에 거 계수의 제곱 더하기 뒤에 거 계수의 제곱이 되는 거죠. 십육 더하기 일 이렇게 해서 바로 십칠 요래 답을 적으면 좋겠네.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